Here is the same ten hundred Word script about the twenty twenty-five BMW M eight fifty i xDrive Coupe translated into South Korean Tabatal language, South Korean dialect, written in Hangul with a natural, fluent tone. Scout Automobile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시작하겠습니다. 이천이십오 BMW M eight fifty i xDrive 쿠페는 럭셔리와 퍼포먼스, 그리고 최신 기술을 하나로 결합한 완벽한 grand tourer입니다. 강력한 브이에잇 엔진, 정밀한 핸들링, 그리고 BMW 특유의 우아한 디자인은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선 경험을 제공합니다. 이 차는 보는 순간부터 압도적인 존재감을 발산하며 운전하는 순간 진정한 driving machine의 의미를 새롭게 느끼게 합니다. 먼저 외관부터 살펴보면 긴 보닛과 낮은 차체, 넓은 kidney 그릴이 강한 인상을 주며 날카로운 엘이디 헤드라이트는 공격적인 매력을 더합니다. 이천이십오 년형에서는 그릴에 조명이 추가되어 밤에도 독특한 존재감을 발산합니다. 측면은 유려한 라인이 강조되어 쿠페의 실루엣을 살리고 frameless 도어와 근육질의 휀더가 스포츠카다운 느낌을 완성합니다. 후면부에는 얇고 날렵한 엘이디 tail lamp, rear lip 스포일러, 그리고 사구배기 시스템이 탑재되어 퍼포먼스를 암시합니다. 후드 아래에는 사 점 사 리터 브이에잇 twin-turbo 엔진이 장착되어 있으며 무려 오백이십삼 마력과 칠백오십 뉴턴미터의 토크를 발휘합니다. 팔 단 스텝트로닉 자동 변속기와 맞물려 정지 상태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까지 단 삼 점 칠 초 만에 도달할 수 있습니다. 고속에서든 저속에서든 항상 여유있고 매끄럽게 힘을 전달하며 배기음 또한 낮고 깊은 울림으로 감성을 자극합니다. 이 차량의 이름에 들어간 스리브는 BMW intelligent 사륜구동 시스템을 의미합니다. 노면 상황에 따라 전륜과 후륜의 토크를 적절히 분배하여 어떤 환경에서도 탁월한 traction과 안정성을 제공합니다. 눈길이나 비 오는 날에도 자신감 있게 운전할 수 있으며 급커브에서도 흔들림 없이 정확한 코너링을 자랑합니다. Adaptive M 서스펜션은 주행 상황에 따라 감쇄력을 자동 조절하며 일반 도로에서는 부드럽고 고속 주행 시에는 단단하게 변해 차량의 반응성을 높입니다. 또한 rear wheel steering 기술인 Integral Active Steering은 저속에서는 회전 반경을 줄여주고 고속에서는 안정적인 직진성을 유지하게 합니다. 실내로 들어가면 럭셔리 스포츠 쿠페답게 최고급 소재가 사용되었습니다. 메리노 가죽 시트, 알루미늄과 카본 파이버 trim이 고급스러운 분위기를 자아냅니다. M 스포츠 시트는 인체공학적으로 설계되어 장거리 운전이나 고속주행 시에도 뛰어난 지지력을 제공합니다. 전동 조절, 통풍, 열선, 메모리 기능까지 갖추어 편안함은 물론 실용성까지 놓치지 않았습니다. 계기판에는 BMW 최신 Live Cockpit Professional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십이 점 삼 인치 디지털 계기판과 십사 점 구 인치 curved 터치 디스플레이가 조화를 이루며 최신 eDrive 팔 점 오 소프트웨어로 구동됩니다.
무선 애플 카플레이와 안드로이드 오토는 물론 음성 제어, 오티에이 업데이트, 클라우드 내비게이션까지 지원되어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는 직관적인 인터페이스를 자랑합니다. 옵션으로 제공되는 바우어스 앰퍼샌드 윌킨스 다이아몬드 서라운드 사운드 시스템은 마치 공연장에 있는 듯한 음향을 제공합니다. 첨단 운전자 보조 시스템도 빠질 수 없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차선 유지 보조, 사각지대 경보, 자동 긴급 제동, parking assist, 삼백육십 도 surround view 등이 기본 또는 선택 사양으로 제공됩니다. Driving Assistant Professional 패키지를 추가하면 교통체증 상황에서 반자율 주행 기능도 지원됩니다. 주행 모드는 편리한 Drive Experience Control을 통해 선택할 수 있습니다. Comfort, Sports, Sports Plus, Eco Pro 모드가 기본이며 Individual 모드를 통해 본인 취향대로 조합해 설정할 수 있습니다. 각각의 모드는 엔진 반응, 서스펜션, 스티어링 감도, 변속 반응 등을 조절해 완전히 다른 운전 감각을 제공합니다. Two-door 쿠페지만 실내 공간도 꽤 실용적입니다. 앞좌석은 넉넉한 headroom과 legroom을 제공하며 뒷좌석은 제한적이지만 성인 두 명이 짧은 거리 정도는 충분히 앉을 수 있습니다. 트렁크는 약 사백사십 리터로 넉넉하며 뒷좌석 folding 기능도 지원되어 골프백이나 여행 가방도 손쉽게 실을 수 있습니다. 연비는 이 정도의 퍼포먼스를 가진 차량으로는 준수한 편입니다. 도심에서는 약 리터당 칠 점 이 킬로미터, 고속도로에서는 약 리터당 십 점 육 킬로미터 수준이며 자동 스톱, 스타트 시스템과 실린더 비활성화 기술 덕분에 효율성이 높아졌습니다. 물론 이 차를 구매하는 사람들은 연비보다 퍼포먼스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겠죠. 이천이십오 년형에는 새롭게 추가된 외장 컬러와 옵션도 눈에 띕니다. Frozen Pure Gray, Tanzanite Blue 이 같은 special paint 옵션을 물론 Carbon Exterior 패키지, Shadowline trim까지 추가되어 한층 스포티한 외관을 완성할 수 있습니다. BMW Ultimate Care 프로그램은 삼 년 또는 삼만 육천 마일 동안의 정기 점검을 포함하고 있어 유지관리 측면에서도 만족스럽습니다. 보증 기간과 글로벌 서비스 네트워크도 탄탄하게 지원됩니다. 이천이십오 BMW M 팔오공 i 쓰리 쿠페는 단순한 숫자나 사양의 조합이 아니라 그 모든 요소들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루는 경험을 제공합니다. 럭셔리한 감성과 스포티한 퍼포먼스를 동시에 추구하는 운전자들에게 최고의 선택이 될 수 있는 모델입니다. 어느 도로 위에서도 어느 상황에서도 당당한 존재감을 뽐내며 오너의 취향과 안목을 드러내는 진정한 driver's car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cout Automobile. If you want a voice over ready version or shortened summary for TikTok, YouTube Shorts, or Instagram Reels, just let me know.